아, 너무너무너무너무 못생겼다. 제가 쇼핑을 하면서 아니 저렇게 못생긴 건 누가 사는 거야? 아니 저 돈으로 저걸 왜 살까? 의아했던 아이템들. 어떤 심경의 변화를 거쳐 거쳐 거쳐서 제가 그렇게 극혐하던, 제가 늘 no를 외치던 그런 아이템 중에 저도 사버린 그것들. 오늘은 그런 아이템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Stay tuned! 제가 어릴 적에 뭔가 패션 아이템에 관련해서 나는 뭐든지 소화를 잘할 자신이 있다, 이렇게 근자감 뿜뿜하던 시절에 야, 진짜 이거는 해도 해도 각이 안 나오는데? 싶었던 아이템이 뭐였냐면 어그. 해외에서 셀럽들이 막 입금 전 사진들 있잖아. 막 화장 하나도 안 하고 추리닝에 어그를 신고 막 그런 파파라치 사진들이 막 찍히던 시절이었어요. 그러니까 제가 그때 캐나다 밴쿠버에서 어학연수를 하고 있었는데, 그때 당시 친구가 어그가 있었는데 정말 이 신발을 신으면 빠져나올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한번 신어봤어. 여러분 아시죠? 어릴 때는 멋부리다 얼어 죽잖아. 그래도 괜찮잖아. 일단 나는 뭐 따뜻하고 자시고 그 못생긴 것 때문에 이 아이템을 허용할 수가 없는 거라. 그리고 여러분, 어그 초창기 가장 기본템은 발목보다는 길고 무릎보다는 낮은 참 이상한 길이, 마르든 뚱뚱하든 키가 크던 키가 작던 이게 다리가 예뻐 보이기 딱 힘든 기장이거든요. 그게 또 둥글둥글 해가지고 넓적해가지고 이거는 그냥 못생긴 거 최정상의 조합? 그리고 제가 다리가 엄청 얇잖아요. 그러니까 얘를 딱 신으니까 무슨 <laughs> 항공모함에 젓가락을 꽂은 것 같은 형상이었어요. 그랬던 제가 이제 어그는 fad다, 이게 그냥 잠깐 반짝하고 사라질 거야 했던 많은 사람들의 예상과는 달리 얘가 스테디 아이템이 된 거예요. 저 같은 경우도 뉴욕에서 이제 이 긴 겨울, 이 혹독한 겨울을 견디려다 보니까 처음 사게 됐거든요. 그래서 제가 처음 산 양털 부츠 아이템은 그 어그의 못생긴 기운을 최소한, 자, 짜자잔, 이 아이입니다. 뭐 어그가 여러분도 알다시피 되게 유명한 호주 브랜드잖아요. 얘는 이무라고 또 어그처럼 이렇게 양털 제품들을 많이 만드는 브랜드인데, 그 중에서도 저는 이렇게 이렇게 긴 롱부츠 형태를 구입했어요. 이유인즉슨 제가 이 둥근 코, 이 넙대대한 윗면, 이런 통통하고 귀여운 느낌을 최소화하려고, 그리고 나는 추위를 피하는 게 최대 목적이었으니까 이거는 올해도 날씬해 보이진 않지만 그래도 컬러도 어그의 전통적인 어그 색깔 아니고 약간 토피 색깔? 모카빛 들어간 조금 더 세련된 색깔이죠. 얘도 안에 다 여기서부터 여기 끝까지 이 복실복실 양털로 돼 있고 이 둥글 넙대대는 여전합니다. 그래서 이것만 샀냐? 아니고 짜자잔, 얘는 모카신으로 엄청 유명한 미네통가라는 브랜드 제품이에요. 이 미네통카 이렇게 막 술도 달리고 이런 막 인디안스러운 요소에 자수도 있었나? 근데 그 모카신을 엄청 좋아했는데 얘네도 이런 부츠를 만들더라고요. 약간 그 도시 바이브에 끌려서 사게 된 <laughs> 케이스? 이렇게 레이스업 형태로 돼 있으니까 좀 어그의 단조로움을 좀 피했죠. 근데 결국 얘도 외출용으로는 신은 적이 진짜 거의 없고 그냥 이렇게 집 근처에만 신었던 것 같아요. 알죠? 어머니의 세상 바쁜 아침, 그때 <laughs> 뭔가 이것도 귀찮아가지고 싹 진짜 집 앞에 뛰어나가는 용도로 따로 샀어요. 제가 양말 신는 걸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야 근데 이제는 발목이 시려서 못하겠더라. <laughs> 이게 한겨울에도 양말 안 신고 신발 안에 털이 따뜻하니까 후다닥 나기가 너무 좋더라고요. 얘도 미네통가 제품인데 쓰레빤 좀 춥잖아. 그래서 이렇게 어, 이렇게 로퍼 형태로 된 건데 사실 맨날 집 앞에 뛰어나가니까 여기 까매진 거 봐. <laughs> 홈그라운드 가을 겨울 최애 신발입니다. 이렇게 어, 딱 봐도 너 너무 잘 신었구나가 느껴지시죠? 그래서 정말 너무 못생기고 따뜻한 거 빼면 시체고 제 다리로 극복할 수 없을 것 같았던 어그, 이런 양털 신발을 세 개나 샀다는 이야기. 자, 그 다음은 가방인데요. 이렇게 쬐깐한 가방들. 정말 수년째 미니백들이 트렌드 강세를 계속 보였잖아요. 이제 미니도 아니고 완전 마이크로 미니까지 나왔어. 이제 가방이 하도 조그매지니까 오히려 이 정도 사이즈 되면 충분해. 이렇게 손바닥만한 가방들을 볼 때마다 아니 저게 도대체 뭘 넣고 다니는 거야? <laughs> 그랬던 내가 이런 백을 산 까닭은, 저는 키도 크고 어깨도 넓고 해서 사실 빅 백을 들어도 괜찮아요. 어릴 때는 뭐가 그렇게 많았는지 이것저것 완전 보부상처럼 들고 다녔는데, 그러면 좀 나이가 들수록 가방에 들고 다니는 게 별로 없지 않아요? 그게 일 번. 그리고 점점 이제 작은 백을 사보고 사보고 사보니까 충분히 실용성을 찾을 수가 있더라고요. 이 제품은 제가 몇 년 전에 샀던 제품인데 뭐 일단 너무 앙증맞고 귀엽지. 보기엔 너무 예뻐. 이런 가방을 살 때는 솔직히 아무리 물건을 적게 들고 다니게 됐다 한들 실용성을 생각하고 사는 가방은 아니지. 모든 걸 가질 수가 없잖아, 가방이. 그 부분에서 실용성을 많이 포기했지만 그래도 생각보다 많이 들어가더라 라는 게 내 변명 <laughs> 이기도 하고, 사실 이런 거 살 때 여러분 실용성 생각하지 말고 액세서리라고 생각하고 사세요. 옷 잘 입고 나서 뭔가 가방 안 들면 되게 허전하잖아요. 가방이 주는 정말 큰 임팩트가 있거든요. 그거에 큰 가치를 두는 거지. 그래서 굳이 얘를 작아도 많이 들어가 해본다면 여기에 립스틱 같은 거 네, 하나 들어가죠. 립밤! 네, 들어갑니다. 들어가요. 전화기는 안 들어가지. 뭐 명함 이런 거, 뭐 이런 신용카드 있잖아요. 신용카드 이런 거 몇 장 들어가지. 이것도 제가 지갑 대용으로 사용하는 카드 지갑인데 이렇게 목걸이처럼 생겼어요. 어쨌든 얘도 체인이 있고 로고가 있고 이렇게 했을 때 존재감이 있단 말이에요. 아니면 이렇게 카드 지갑 목걸이 이런 거 생각보다 되게 잘 써서 추천합니다. 나도 옛날에 저 조그만 걸 저 돈 주고 왜 사? 했는데 이제 추천하는 지경에까지 이르렀어. 아, 이 다음은 또 신발인데 진짜 이거는 내가 보자마자 경악하고 <laughs> 미쳤다! 어, 저거 뭐야! 했던 아이템. 제가 처음에 이 신발을 런웨이에서 보고 진짜 기절했거든요. 아따, 먼지 뽀얗게 앉았네. 그때 막 구찌 디자이너 바뀌고 막 대변혁이 일어나면서 큰 물살이 막 들어오고 있을 때였지. 근데 모델이 이 신발을 딱 신고 컬렉션 런웨이에 나온대 진짜 너무 충격적이었죠. 아니 뭐야 저 동물 털! <laughs> 아니 털을 질질질 끌고 다니는 거야? 근데 나 두 개 샀쩡. <laughs> 아, 제 변명을 좀 시작해 볼게요. 일단 여러분이 보면 아시다시피 제가 구찌 이 홀스빗 디테일을 엄청 좋아합니다. 구찌의 시그니처처럼 굉장히 오래 나온 디테일이기도 하고 뭐 신발, 가방, 옷 할 거 없이 두루두루 쓰이는 디테일인데 이제 이 홀스빗 로퍼들을 좀 사다가 얘가 사실 이 털이 없는 버전도 있어요. 이런 형태를 이제 뮬이라고 하죠. 자세히 보시면 안에도 다 털이 있고요. 발바닥 여기 부분만 좀 없고 바닥엔 없어. 그냥 옆에서 튀어나와서 바닥에 있는 것처럼 보일 뿐이지. 제가 너무 흉측해서 저게 뭘까 하고 description을 찾아봤어. 근데 초반에 사용했던 털이 캥거루 털이어서 뭔가 굉장히 빳빳한 느낌? 그러다가 얘가 털이 바뀌었어. 그래서 좀 더 부드럽고 <laughs> 곱실곱실 귀여워졌다고나 할까? 이 제품은 진짜 좀 한참 많은 사람들이 실험을 해봐서 내가 눈으로 보고 마음으로 받아들이기까지 좀 시간이 걸렸지만 <laughs> 결국은 사고 참 좋아하는 아이템이 되었더라. 그럼 얘를요, 조금 따뜻한 봄이나 가을 이런 때 신잖아요. 진짜 땀나요. 그러니까 이 털이 그냥 장식용이 아니라니까. 정말 보온성이 뛰어나고 그냥 이 버전으로 털이 없는 그 매끈하고 밍숭밍숭한 애와는 다른 매력이 있지. 그리고 이제 기본을 해봤으니까, 그리고 내 마음속에 검증이 끝났으니까 좀 더 어드밴스 레벨의 아이템을 드립니다. 얘는 안에 털이 있어서 사이즈 좀 up하셔야 돼요. 그래서 두 번째 거 살 때는 약간 실수 없이 사이즈를 좀 더 크게 사서 편하게 신고 있는데, 제가 이 구찌에서 이 벨벳의 지지 로고 시리즈 남색도 나오고 이렇게 브라운 색도 나왔는데 너무 예쁜 거예요. 이 벨벳 특유의 광택 있잖아요. 성에서 고급스러운 로브 같은 게 연상되는 그런 컬러 팔레트로 벨벳을 만들었는데 제가 이 소재로 된 뭔가가 꼭 사고 싶었어요. 그래서 얘가 당첨됐죠. 자, 다음은 형형색색의 가방인데요. 이게 사람마다 아이템들 중에 돈을 아끼지 않고 쓰는 파트가 있잖아요. 나는 코트는 꼭 좋은 소재 사겠다. 나는 신발은 우주 오억 개도 아깝지 않다. 뭐 남자들 중에도 나는 차, 나는 시계, 그게 저는 가방이에요. 그럼 여러분들이 비싼 가방에 투자를 할 때는 무슨 생각을 해요? 여러 조건을 다 따져보죠. 그래서 이게 제일 많이 쓸 수 있을 때 큰 돈을 지불해도 합리화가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전부 다 깜장색 가방만 사는 거야. 이게 깜장색 가방이 A로 있고 B로 있고 C로 있고 D로 있어도 E를 살 때 또 검은색을 산다. 저도 당연히 블랙으로 시작을 했죠. 어느 정도 블랙 기본템들이 쌓인 다음에 할 수 있는 다음 스텝이거나, 아니면 본인 자체가 원래 뭐 센스가 있어서이든지, 아니면 컬러풀한 거에 주저함이 없다든지, 이렇게 이 둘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그래서 깜장 깜장 깜장만 사던 시절에 아 도대체 이렇게 시뻘겋고 이렇게 푸르딩딩한 가방은 저 돈 주고 왜 살까 싶었는데, 저는 워낙 black and white 그리고 뉴트럴 컬러를 너무너무너무 좋아하긴 하지만 평생 클래식만 입고 평생 그런 색깔만 입고 살고 싶진 않아요. 그래서 가방이나 신발로 포인트를 주는, 그러니까 상의든 하의든 여기에 컬러를 넣으면 몸 전체 포션에서 보이는 면적이 크잖아요. 그러니까 좀 부담스러울 수가 있다고. 그래서 내가 컬러를 쓸 때 꼭 처음에는 작게 시작을 해라, 이렇게 많이 어드바이스를 드리는데, 그거에 되게 좋은 아이템이 가방이랑 신발이더라. 그래서 제가 컬러 아이템이 많지는 않지만 가방들을 이렇게 팝한 컬러로 살 때는 꼭 작은 사이즈를 사게 되더라고요. 옷을 입는데 재미가 배가 되는 것도 사실이고. 그래서 이 작지만 강한 힘을 가진 컬러풀한 팝한 컬러의 작은 사이즈들의 가방들 역시 안전빵으로 블랙 노선만 탔던 저에게 새로운 경험치를 선사해준 아이템들입니다. 얘는 디올의 레이디백 작은 사이즈고, 얘는 미니 켈리 투 이십 센티미터. 그리고 각 제품들이 점점점 큰 사이즈도 브랜드에서 나오고 있죠. 뭐 블랙 컬러라면 당연히 정장이든 캐주얼이든 어디나 쓰임이 좋겠지만, 특별히 이렇게 딱 각이 잡힌 가방들 있잖아요. 얘네들은 사이즈가 커질수록 굉장히 힘준 느낌, 뭔가 더 정장 느낌에 가깝습니다. 그래서 각이 잡혀있지만 사이즈가 작을수록 여러분들이 좀 쿨하게 캐주얼하게 멜 수 있는 한도가 더 커진다고 해야 되나? 그리고 이런 제품들은 이렇게 스트랩이 있어요. 숄더 스트랩이 있어서 여러분들이 청바지 같이 캐주얼하게 입었을 때 이렇게 크로스로 캐주얼하게 연출도 가능하다는 거. 근데 얘가 사이즈가 커지면 크로스로 매면 어, 몸에서 이렇게 따로 놀아가지고 별로더라고요.
아, 신발 하나 더 있다. 요거 요거 daddy 샌들 아시죠? 제가 예전에 스포츠 샌들이 한창 유행일 때 남자들이 흰 양말에 스포츠 샌들 신으면 진짜 극혐했거든요. 근데 얘가 이제 패션 버전으로 나온 거지. 그래서 모체인 스포츠 샌들은 정말 극혐했지만, 자, 이게 과연 내가 샤넬이라서 좋은 걸까 고민을 해봤단 말이야. 근데 이때 당시 좀 트렌드가 신발들이 어글리 슈즈 막 유행하고 뭔가 발 밑창이 굉장히 크고 단단하고 이런 신발들이 많이 나왔어요. 근데 이제 그런 신발들은 하이를 어떻게 입어서 프로포션을 잘 맞추느냐가 관건인데, 우리 옛날에 무조건 스키니진의 플랫 슈즈였거든. 근데 이런 대바리 신발들이 유행할 때 좀 통바지, 와이드 팬츠 이런 애들이 많이 나왔어요. 그러니까 또 이게 구색이 맞는 거야. <laughs> 어, 내가 이 샌들에 아직 양말까지 편히 신는 진도까지는 나가진 않았지만 아무튼 또 이렇게 신으니까 나쁘지 않더라. 응? 뭔가 이렇게 통 있는 바지에 편안하게 툭 신기도 좋고, 뭐 여타 몸집 큰 신발들이 다 그렇겠지만 얘도 꽤나 무게감이 있고요. 그리고 생각보다 안 편하다. 그게 놀라워. <laughs> 어, 바닥도 엄청 미끄러워가지고 한 두 번 죽을 뻔했어요. 근데 얘네들 어글리 슈즈 세상에서 내가 볼 땐 네가 제일 예뻐. 그래서 예뻐서 승리한 아이템이라고 해두자. 내가 차마 그 어글리 슈즈들 운동화 버전은 못하겠고 이제 여기까지만 진도가 나갔어요. 그래서 첫 번째는 제일 마음에 들었던 천에 씨씨 로고가 조그맣게 limestone으로 박혀있는 제품을 어렵게 구했어요. 그래서 걔를 신나게 신고 다녔다. 그래서 그거를 한 해 정도 열심히 신다가 리조트에 룸에서 나와서 이제 신발 신고 나오잖아요. 그럼 이제 벗어놓고 수영장 갔다가 뭐 피자도 먹고 칵테일도 먹고 이러고 놀잖아. 거기다 벗어놓고 온 거야. 아니 뭐 신발에 추적장치가 있는 것도 아니고 이름 있는 것도 아니고 누가 찾아주냐고. 그거 구하기도 힘들어가지고 세계 솔드 아웃이었는데. 그래서 홀라당 잃어버렸어요 걔를. 그래서 눈물을 머금고 아, 세일즈들 연락처를 털어가지고 이거저거 뭐 이 버전도 사보고 저 버전도 사봤는데 잘 안 신어지더라고요. 신발 자체가 세고 약간 개성이 강하니까 거기에 뭐를 하나 더 얹으니까 잘 안 신어지대. 그래서 그냥 하나를 좀 죽여서 다시 블랙으로 가야겠다 하고 제일 마지막에 샤넬 십구 이 시리즈로 나온 제품을 우리 백스님들 중에 누가 디엠으로 나한테 보내줬어. 그분이 어 자기 구했다고 세일즈 연락처를 줘가지고 이 자리를 빌어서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저도 제 유튜브 채널이 여러분의 현명한 소비를 위해 우리가 좋아하는 패션, 뷰티, 쇼핑 이런데 편하게 수다 떨 수 있는 공간, 하지만 똑똑하게 현명하게 소비할 수 있는 여러분의 초이스가 되어드리고 여러분의 방대한 초이스를 예리하게 좁혀갈 수 있는 그런 똑똑한 채널, 그런 커뮤니티가 되기를 소망하면서 <laughs> 왜 얘가 여기까지 가는 거야? 아무튼 얘가 로고가 좀 커. 그래서 나는 사실 옛날 게 더 좋긴 한데 이렇게 못 구해서 어, 지금 이 제품을 제일 잘 신고 있는 것 같아요. 이제 진짜 마지막으로 하나. 참 싫어했던 것도 많다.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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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자잔.
보셨어요? 번쩍번쩍 굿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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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굿쩍. 아니 뭐 어디 파티 가세요? <laughs> 아니 어디 클럽 가시나요? 제가 반짝이 가방이 하나 갖고 싶었어요. 그래서 아마존에서도 사보고 스파 브랜드에서도 오더해보고. 여러분 제 쇼핑 철학 아시죠? 유행템이나 내가 처음 시도하는 것들 이런 거는 싼 데서 사라. 싼 걸로 시도해보고 좋아지고 자신이 있고 이게 내 거다 싶을 때 좋은 브랜드로 업그레이드해라. 이게 제 신념입니다만 이 번쩍이 가방들은 제가 소싱한 모든 곳에서 다 실패했어요. 금방 반짝이 떨어져 나가는 놈, 받자마자 본드 냄새 확 나는 놈. 아무튼 그 싸구려 느낌을 지울 수가 없었어. 이게 아무리 밤에 안 보이는 데에서 뭐 반짝 효과만 그런 뭔가 인스타그램 사진용으로 일회용으로는 좋을지 모르겠지만 저는 이제 그런 거는 안 사거든요. 저는 싼 거를 사도 되게 오래오래 잘 쓰기 때문에 그런 일회용에 돈을 낭비는 할 수가 없어서 다 리턴을 하고, 결국에는 내가 이 반짝이 가방이 제일 사고 싶었던 근원! <laughs> 근원이 사실 이 가방이었는데 내가 반짝이를 이 돈 주고 사는 게 맞나? 그 갈등 때문에 내가 여러 군데 도전했다가 시간 날리고 돈 날리고 그런 거거든. 대체제가 마땅치가 않았던. 그래서 조상님에게로 돌아가서 샀지만 정말 생각보다 잘 매고 후회가 한 스푼도 없어서, 사실 이 모양 프라다 가방은 옛날부터 나일론 청가방으로 나왔던 제품이죠. 그래서 그냥 어깨에 이렇게 착 매면, 그래서 이 나일론 버전 우리 젊은이 백스님들이 뭐 제가 대학교 졸업해서 첫 가방을 사려고 하는데 뭐 돈을 이만큼 모여서 명품백을 사려고 하는데 할 때 내가 늘 추천했던 가방 중 하나. 그래서 그 무난한 걸 사시고 뭐 디자인도 엠지들이 들어도 괜찮고 캐주얼해도 참 좋고 뭔가 dress up 한 다음에 포인트로 파티룩으로도 손색 없는, 그리고 뭔가 이렇게 드는 클러치백은 좀 느끼하잖아. <laughs> 그건 너무 파티 가야 되잖아. 이렇게 손에 들어야 되는 건. 얘는 캐주얼함이 충분히 갖춰져 있어서 캐주얼을 드레시하게 입을 때도 활용이 가능하더라. 그리고 안에도 굉장히 엄청 넉넉하고. 근데 제가 처음에 싼 브랜드 저가로 도전을 하라는 이유는 뭐 돈이 너무 많으면 상관없지. 근데 이제 처음부터 유행이라고 해서 아니면 막 한눈에 인스타에서 보고 반했어. 그래서 큰 돈을 명품 브랜드니까 어련히 예쁘겠지, 좋겠지, 뭐 그럴 순 있지. 근데 그거를 샀을 때 물건 자체는 너무 예쁜데 내 것이 아니야. 그래서 잘 활용도 못하고 옷장에 저렇게 앉아있으면 너무 가슴이 쓰리잖아. 아이고 내 돈!
그래서 제가 이 단계를 거쳐서 나중에 투자를 하자 이거였는데, 어쨌든 저는 잔챙이들 실패를 많이 하고 제 필요한 니즈를 정말 백 퍼센트 채워준 제품이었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너무 못생겼다, 저런 거 왜 사냐 했던 아이템들 중에 내가 결국 사버린, 이렇게 위풍당당 정당화의 오류를 깨고 제 식구가 된 아이템들, 신발, 가방들을 살펴봤습니다. 저는 이제 제가 좋아하는 거, 잘 어울리는 거, 제 스타일을 너무 잘 알아서 뭔가 이렇게 아이템에 대한 제 주장이 굉장히 강한데도 불구하고 부끄러우니만큼 그 강한 주장을 깨고 제 옷장에 입성한 이 제품들 어째 여러분들이 보기에는 합리화가 되셨습니까? 또 댓글로 우리 백스님들이 너무 싫었지만 결국 내 친구가 된 요런 아이들 많이 많이 남겨주시면 저도 읽으면서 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 오늘도 제 채널에서 함께 놀아주셔서 감사드리고, 온라인에서 사랑을 표현하는 법 조떼 구알맴 많이 많이 활용해주세요. 저는 또 재밌는 패션 이야기, 뷰티 이야기 들고 다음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바이!